이 바지는 정말 신기해요. 치마보다 더 날씬해 보이고 바지보다 더 편안해요. 며칠 동안 연속으로 입었는데도 벗고 싶지 않았어요. 이 바지는 드레이프 린넨 면 소재로 만들어졌어요. 질감이 아주 좋고 주름이 잘 생기지 않아서 입으면 럭셔리 브랜드 느낌이에요. 친구가 어디서 샀냐고 몇 번이나 물어봤지만 알려주지 않았어요. 이렇게 저렴하게 샀다는 걸 알리고 싶지 않았거든요. 게다가 디자인도 매치하기 쉬워서 아주 유용해요. 세 가지 색상이 있어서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려요. 사십 킬로그램에서 구십 킬로그램까지 입을 수 있어요. 마음에 들지 않으면 무료로 반품 및 교환 가능해요. 오늘은 특별 할인도 있어요. 두 번째 제품은 단 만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